To approach this next little task.
네, 도중이긴 하지만 이제 스, 도중이긴 하지만 습격 설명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
이엠피.
삼 단계 맞지?
어허.
아이씨, 내가 말, 말해놓고 내가 또 헷갈리네.
삼 단계 맞아요.
네, 삼 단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이제 이거하고, 이게 총 오 단계까지 있다 했나?
어.
피날레까지 포함해서 오 단계요.
피날레 포함 오 단계. 그럼 피날레까지 다 하고 나면은,
맞나?
피날레까지 합하면 육 단계야.
어? 아?
어, 준비 단계가 다섯 개 있거든요. 지금 세 번째 단계 이엠피 하고.
아, 준비 단계 다섯 개, 피날레 한 단계 포함해서 여섯 단계면은, 다 찍고 나면은 한 달 동안 영상, 영상 걱정 없겠다.
난이도 어려움 아니, 어려움을 해야 되지.
저는 준비 다 끝났습니다. <laughs> 어려움 아니면 어려우면 대체 뭘 말하, 뭘, 어떻게 하자는 거야? <laughs> 일단은 나는 준비도 끝났고, 편집자가 문제긴 한데.
자, 난 다 끝남.
그래.
어차피 타고 다니는 게 구루마밖에 뭐 없으니. 트리스머는 뭐,
나는, 나는, 나는 니꺼 타면 되니까.
누가 태워준대?
저도 타도 되나요?
<laughs> 다 같이 이 차 탄다.
아니, 왜 다 같이 이 차를 타는 거야?
<laughs> 너무 자연스럽다.
내 차에 뭐 꿀이라도 발라두셨나?
제가 핑 찍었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 차를 몰아간다.
사실대로 말해요. 제 차에 꿀 발라뒀죠.
음, 맛있다.
너무 달달한, 달달한 거 발라놨어.
달다. 너무 달달해갖고.
여기 이거 아니면 못 먹겠어. <laughs> 아, 진짜. 아, 보는 내가 당황했다.
아니, 운전석으로 달려가는 건 갑자기 옆에서 두 명이 타고.
<laughs>
아니, 저,
대행, 대행님.
저, 저, 죄송한데 저 김씨가 아닙니다.
네, 저 새끼 김, 확실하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김씨는 아니에요. 엠비서, 엠비서. 엠비서.
뭐야, 그렇게 말하면 다, 답이 다 나와버리잖아.
어?
비서?
엠카드, 엠비서. 어, 좀, 이건 좀 안 됐다. 엠카드 실제로 존재하는 건 알고 계시죠? 진짜, 진짜 있는 카드인 건. 아, 근데 왜.
아, 재미없으니까 하지 마.
알았어. 그래서 나 순간 이거 아니라 했잖아.
여기 사람이 다니는 길 아니야?
<laughs> 사람이 다니는 길을 차가 다니고 있어. 뭐하냐?
어, 물에 빠지면 안 돼!
<laughs> 뭐하냐?
아이씨. 에, 몰라, 파괴, 그냥, 씨발. 아, 엄마 안 들어. 어?
이 세상, 이 세상에 니 맘에 드는 게 있니?
살려줘! 여러분, 여러분 살려줘요!
<laughs> 아무도 안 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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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아, 저, 이, 저 이대로 익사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아, 타, 타요, 타요, 타요. 타요. <laughs> 귀여워.
아, 지금 운전하고 계신 게, 그거, 그,
아니, 나 방상구름 가서 내렸는데 방상구름에 깔렸어.
아, 점착 폭탄을 배에다 못 붙이네.
지금 우리 다, 지금 우리 다 죽지 않을까?
아, 뭐 여기는. 네?
파이프, 하나, 둘, 셋, 아니?
너 최루탄 던지고 있지?
최루탄이 저렇게 뻥뻥 터지니? 이게 최루탄이고, 이게 최루탄이고.
이거 솔직히 배 타고 가는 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차라리 헬기를 준비해주지.
이거 헬기로 하는 방법 있어요.
어?
이거 처음에 헬기 구해서 가는 법 있어요.
방금 나, 나만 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나? 뭐야? 배가 왜 계속 날아?
파도, 파도 때문에, 파도 때문에.
파도, 파도를 타고 스턴트를 하고 있어.
튕겨서.
아니, 방금 파도가 없었는데도 날았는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 기분 탓. 아니, 나중에,
아, 저 배, 아니, 저 배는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아니면 나중에 영상 보고 다시 또 할, 설, 어, 뭐야. 진짜 날았는데?
그니까.
점프해서, 점프해서.
아, 점프를 하고 한 몇 초 동안 착지를 안 했어요.
원래 이래요, 이거.
나중에 영상 판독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저, 이, 저 배는 뭔데 저렇게 멀리 있는 거야?
항공모함.
어, 진짜 모함인데?
오.
항공모함이에요, 저거.
저거 쉴드 본부랑 좀 비슷하다.
실드 본부는 이렇게 허전하지 않아.
<laughs> 어서. <clears throat> 쉴드 본부는 바, 배 밑에 더 많이 있잖아.
저기 사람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
쉴드 본부에는 배, 저 밑, 밑에 그 뭐냐, 그게 있으니까.
여기 좀 많이 아파요.
아, 많이 아파요.
뭐야? 나 맵 뚫고 나왔어.
아, 뭐야. 카빙.
어디로 가야 돼? 좀 제대로 움직여, 좀 제대로.
화 아파.
나 뭐 하는 거니?
화 더럽게 아파.
얘, 얘 뛰어가질 않아.
올라와. 여기 뒤 숨으면 돼.
얘, 얘, 얘 뛰질 않아.
나와봐.
제가 탈게요, 얘들아. 아이야.
히드라 뒤에, 뒤에 탈 수 있지, 또, 뒤에도 탈 수 있잖아요.
얘들아, 일 인용, 일 인용, 일 인용.
뭐야, 아, 여기 아래 있구나.
어디로 가야 돼?
저 히드라 훔치면 우리는 어떡하지?
그냥 여기서 놀고 있어요.
어, 나 런처, 나 homing launcher 안 샀다. Homing launcher 안 사왔다. 뭐야.
저, 터지면 우리가 죽지 않, 우리 끝나지 않나, 저거?
우리도 저거, 저거 타고 호위하고 엄호하자, 그러면.
뭔 소리야? 전투기를 파괴하라는데?
전투기 다, 아, 저거 날, 날고 있는 거, 날고 있는 거.
오호! 파괴되나 봐.
우리도 그냥 타고 같이, 같이 싸우자, 그냥.
아.
전투기 그냥 잡, 어?
연기 나는데? 하나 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타서 싸우자고. 야, 샤인.
우리, 우리도 날자고, 결국에?
어.
그냥 지가 타고 싶어서 한 거 아니야, 이거?
반은 정답인데 반은 아니야.
그냥 지가 타고 싶었구만, 뭐.
반은 맞, 반은 맞다고 인정했잖아. 오야, 잠깐만. 어우, 죄송합니다. 그냥 모함으로 돌아가자.
난 이미 다 왔는데?
어디로?
근처로.
끝.
아, 이 히드라 갖다 팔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얼마, 얼마나, 준사님 어서오세요. 어마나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이거 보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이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란. 라디오, 라디오를 끌까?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이거 저만 착지하면 되니까 그냥 착지만 하지 마시고 그냥 하늘에 놀고 있어요.
오야!
아, 멀리까지 가야 되네.
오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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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오야!
야, 살, 살고 싶으면 우리, 야, 우린 살고 싶으면 물가에서 놀아야 돼.
<laughs> 어?
살고 싶으면 물가에서 놀아.
<laughs>
떨어지더라도 안 뒤지지, 그냥.
습격만 할 거예요? 네, 제가 작업도 하자고 하나 했는데 매니저가 작업하기 싫대요. 그래서 습격만 해야 돼요. 네, 이거 전투 재밌다, 이거.
재밌으면 뭐해. 산에 갖다 꼬라박으면 우린 다 끝나는 건데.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뱅글뱅글.
여기서 죽잖아요. 그러면 전투기도 다시 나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에이씨. 와, 재밌다. 근데 어지러워.
난 비행기 그만 타고 싶다. 세상에서 비행기가 제일 싫어.
아, 맞다. 니네 그거 뭐냐. 그 타러 갈 때 그거, 그거 파일럿 엄청 했지. 놀방 안 되나? 아, 놀방은 하고 싶은데, 그러자면 사실 딱히 할 게 없어요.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 음. 이거 구독자 백 명 찍으면은 그때 가끔씩 그거 해야죠. 탈출할까? 탈출할까, 이거? <laughs> 응.
응.
세코인가?
아, 이제,
People, go to work. E M P comes out of the jet, goes back into the four by four. We use the jet to make some money, destabilize an oil state, and we prep the Insurgent to go back to the Merryweather fleet.
사령구도? 그 총 없는 거?
Now, moving on to phase two, and that
미친 밖에 밝아졌어.
난 여기 창문이 없어 밖을 못 봐.
means taking the Insurgent, fitted with E M P, and
와, 저거 뭐야? 저, 저거 뭐야?
이엠피.
getting it into Humane Labs.
<coughs>
We can turn the lights. Hey, careful with that thing!
어, 예민하게 구는 것 봐.
Also means getting a Valkyrie
지가 그러면 도와주던가. 두 명이서 저걸 어떻게 들어.
listen to Merryweather Security, Portobello.
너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지.
Once we're done with that, go back to your place,
아니, 아니. 니 말고 병신아.
아, 저 새끼.
on that thing I know nothing about.
쟤, 쟤, 쟤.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심해, 한 저 새끼.
You're bored at the apartment.
어.
Go.
내가 말하는 거랑 타이밍이 엇갈, 어, 나, 나 박자가 너무 이상하게 맞아가지고. 성공!
아, 난 돈 못, 너무 행복해. 난 돈 못 받아.
삼 단계 성공했고요. 이제 잠시 후에 마무리 단계에서 사 단계에서 뵙겠습니다. 마무리 단계에서 영상 종료하겠고요.
뭔 소리야? 마무리 단계도 고 단계야.
아니, 아니! 삼, 이번 삼 단계 마무리 컷에서 영상을 끊겠다고.
너 얼마 받았냐, 지금까지?
네, 그럼 이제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사 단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아니, 소름 돋는 게 왜 우리 다 여기서 태어나냐?
이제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할게요. 다들 사 단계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들 안녕!